네, 정봉주 전 의원에도 미투 바람이 불었습니다. 어제 서울시장 출마 회견을 하려다 이렇게 취소하려는 모습이 지금 카메라에 포착이 되네요. 먼저 네, 어제 이 장면 어땠는지 잠시 그 출마 선언을 할 뻔했던 그 장소로 가보겠습니다.
기사가 나서 죄송하게도 좀 입장 정리 되실 때까지 좀 연기를 하시겠다고 합니다.
야, 마, 마이크 대.
따로 예, 기자회견과 그 출마 선언 장소를 다시 한번 공지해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당황했을 것 같아요, 저 팀장이.
네.
네, 그래도 끝까지 표정을 잃지 않고 설명을 했는데
네. 네.
네. 때는 이천십일 년 연말로 올라가는데요. 그때 당시에 이 피해 여성이 대학생이었습니다. 네, 대학생이었을 때 이제 그 정봉주 전 의원의 팬으로서 정봉주 전 의원을 만나게 되었고,
그러니까 그 내용이 그 일부 인터넷 신문에 나온 내용을 지금 말씀드린 거죠?
예, 그리고 이 여대생이, 어, 대학을 졸업한 이후에는 기자가 됐습니다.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런 자신의 성추행 사실을 토로했는데, 그 토로한 이유는 이제 이런 분이 이제 서울시장 같은 데 도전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한다라고 이유를 밝혔고요. 그래서 해당 보도가 나온 다음에 이제 이날 이 출마 선언을 포기했잖아요. 이제 그러면서도 이제 정봉주 전 의원은 일단은 혐의를 전부 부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완벽한 소설을 썼다라고 하면서 어, 사실은 이제 그 기자회견 자리에서 해명하겠다고 밝혔다가 이제 십 분 전에 이제 바로 그 취소가 된 그런 상황이고요. 이제 그런데 좀 글쎄요, 그 채널에이 외부자들에 나와서도 당시에 어, 정봉주 전 의원 가해자들의 그 역고소가 미투장의 어떤 요소가 된다는 그런 점을 지적했는데, 과연 뭐 이, 이 사건의 실체는 밝혀져야 그 진실을 여부를 확인할 수 있겠지만 조금 씁쓸한 대목이기도 합니다.
보면은요, 이제 정봉주 전 의원이요, 박민혁 차장.
네, 네.
보면은 이제 사면이 됐어요. 정치적으로 딱 재개하면서 그 민주당 입당도 하고 뭔가 본인이 이제 날개를 펴려던 시점에서 어제 선거 출마 선언을 하려고 했는데 결국은 지금 주춤하게 됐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 보면은, 어, 안타깝죠. 안타까운 게 정봉주 전 의원이 안타까운 게 아니라 이런 현실이 안타깝다는 얘기인데, 이 출마 선언 직전까지도 그 사실을 몰랐을까요? 그러니까는 모르겠어요. 그 확정은 물론 안 됐고 본인은 부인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 그냥 관리를 잘 한 사람들이 정치에, 어, 정치를 하는 게 어떤가 싶기도 하고, 그래서 조금 이따 더 얘기를 나누겠지만 각 당에서도 여러 가지 이제 이번 공천에, 지방선거 공천에 많은, 어, 미투를 자격 요건으로 담을 것 같은데요. 어, 저 현실을 보고서 계속 정치권으로 계속 확산되고 있는 건 맞아요. 그래서 잠깐 눈 뜨면 또 한 명이 나타나고 눈 뜨면 또 한 명이 나타나는데, 어, 잠 못 드는 사람들이 제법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미투가 들불처럼 번지면서 그 미투의 끝이 지금 며칠 전만 해도 이제 안희정 지사라고 하는 정말 차기에 가장 유력한 젊은 대권 주자까지 이제 쓰러뜨렸지 않습니까? 근데 그 바로 그 다음날 또 정봉주라고 하는 서울시장 출마 선언을 하려고 했던 또 유력 정치인이 또 어, 논란에 휩싸이고 있는데, 저는 이런 것들이 이 미투의 그 결국 끝이 어디까지인가는 육 일삼 지방선거를 앞두고 여야를 막론하고 그리고 진보 보수를 막론하고 모든 정치 후보자들이 지금 굉장히 근신하거나 스스로 돌이켜보거나 굉장히 좀 두려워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다음에 누구란 소문이 여의도 정가에 파다하게 있고 또 각 언론들에서도 누구를 지금 주목해서 지금 조사하고 있다는 소문도 파다하게 있기 때문에 이 다음 순서가 누구인가에 대해서 모든 사람이 궁금해하고 있는 상황에서 안희정, 정봉주라고 하는 거의 매머드급의 이 정치 인사들이 이 미투 운동에 지금 논란 속에 지금 들어와 있기 때문에 향후에 정봉주 전 의원이 어떤 반응을 내놓고 그다음에 만약에 진실공방으로 간다면 어떤 식의 진실이 규명될 때까지는 당장은 정봉주 전 의원은 복당도 좀 불투명한 상태가 됐고요. 그러니까 진실 여부와 상관없이 복당도 불투명해졌고 그러다 보면 서울시장 경선 레이스에 들어가야 되는데 서울시장 경선에 참가할 수 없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잘잘못을 떠나서 서울시장에 도전하겠다는 정봉주 의원의 정치적 도전은 일단 여기서 좌절되는 것이 현실인 것 같습니다.
네. 입당도 좀 늦춰졌다고 했는데 어제 민주당의 백혜련 대변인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네.
듣고 얘기 이어가죠.
서울시당에서 어, 해야 될 몫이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이미 이렇게 문제 제기가 된 상태에서 그거에 대한 확인 절차 없이 복당시키기는 어렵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네, 보면은 더불어민주당 바빠졌어요. 그 서지현 검사 이후에는 잠시 잠잠했죠. 상대적으로 잠잠해서 비판의 목소리도 좀 있었는데 이제 민주당의 소속 의원들이 속속 저렇게 당사자로 등장하다 보니까는 소리를 안 낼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대책들을 내놓고 있는데 일단은 가장 먼저 지방선거 후보와 관련돼서 자격 조건에, 공천의 자격 조건에 미투와 관련된 성범죄 관련, 관련자, 그러니까 해당 범죄를 저지른 사람은 물론이고 연루됐던 사람까지도 공천을 주지 않겠다. 이렇게 이제 심사 기준을 밝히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특위도 가동을 해서, 어, 실체가 어떤지 진실이 어떤지 지금 파악하고 있고 여러 가지 이제 뒤늦게 이제 발빠르게 대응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발등에 불이 떨어졌기 때문이죠. 자유한국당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세를 계속 취하다가 본인들도 혹시 또 모르는 거잖아요. 뭐 자유로울 수 없는 상황이라서.
그러니까 서로 서로 이렇게 비난, 비판하는 게 자유로울 수는 없겠다.
그렇죠. 자유로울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들 스스로도 이제 공천에서 역시 마찬가지로 미투와 관련된 거에 문제가 있으면은 공천을 주지 않는 방안을 대해서 검토하고 있고, 바른미래당 같은 경우에는 성폭력 대응 방법 아니면은 성폭력 예방에 대한 매뉴얼을 만들어서 교육시키고 발표한다 이런 게 있습니다.
저는 각 정당이 좀 기준을 세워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정봉주 전 의원에 대해서 피해를 당했던 분이 어, 뭐 사실 여부는 좀 확인해봐야겠습니다만 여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이유 인터뷰를 보니까 이렇더라고요.
이와 같은 인물에게 이제 서울시장을 맡길 수는 없다라는 표현의 얘기들이 나오는 건데요. 그러니까 서울시장 출마를 하기로 결심했다는 내용을 보고 이 미투 운동에 같이 동참을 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각 정당 입장에서는 공천을 하는 과정까지 과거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다 알기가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죠.
근데 공천을 하고 나서 선거가 진행되는 과정에 이 미투 운동이 촉발될 가능성들을 배제할 수 없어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선거가 진행 중일 때 우리가 이제 미투 운동이 그동안 대한민국에서 제대로 확산되지 못했던 여러 가지 이유는 그 내용들을 과거 일이기 때문에 증명이 상당히 어려운 측면들이 있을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법적 분쟁으로 가게 되면 흐지부지 끝나버리고 피해자가 이 차, 삼 차 피해를 입게 되는 과정이 거치는 건데, 만약에 과거에 부적절한 일들이 공천 이후에 드러나게 됐을 경우는 어떡할 것인가에 대한 기준들을 명확히 세우지 않는다면 음. 이번 지방선거 과정에서 굉장히 대혼란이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 있을 것 같습니다.
지방선거의 변수 중에 가장 큰 변수가 아마 미투가 아닐까 갑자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후보자들이나 유력 경쟁자들이 나타났을 때 그 구도가 막 가는 과정에 미투가 갑자기 툭툭 터지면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뭔가 변수들이 생겨나지 않을까 약간 우려가 됩니다.
그러니까 일부 외신에서는 그래서 지금 한국에서 번지고 있는 미투 운동을 제이의 민주화라고 표현한 적도 있어요. 그러니까 팔십칠 년 민주화 운동이라는, 민주화 투쟁이라는 게 과거에 삼십 년 동안 진행되었던 군사 독재를 무너뜨리고 좀 그야말로 새로운 민주주의로 갈 수 있었다고 한다면 이천십팔 년의 미투 운동은 그 삼십 년 진행되었던 민주화 이후의 정치체제에 또 한 번의 대폭발을 가져온다는 의미거든요. 말씀하신 것처럼 육 일삼 지방선거 당장 눈앞에 있습니다만 여기 후보로 출마하는 사람들 자기의 과거의 사생활, 자기의 과거의 여성의식에 대해서 스스로 돌이켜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고 거기에 문제가 있는 사람은 다, 다 걸려서 낙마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이 년 뒤에 또 총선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과정에서 보면 지금까지 팔십칠 년 이후에는 자기의 주장과 구호와 명분만으로 옳은 것을 주장했던 사람들조차도 자기의 내밀한 사생활을 관리하지 못했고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엄정하지 못했고 자기 스스로 내적으로 경계하지 못했던 사람들은 좌우 진보 보수를 막론하고 아웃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쓰나미처럼 몰려오고 있다는 거예요. 저는 그러면서 정치를 하려는 사람, 정치를 하고 있는 사람, 정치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를 다스리는 데부터 해야지 구호와 주장이 옳다고 면죄부를 줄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까 저희 들어오기 전에 교수님이 근식룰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아, 이거는 농담 삼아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해드리고요. 펜스, 지금 보니까 이 미투 국면에서 펜스룰, 펜스룰이 지금 다시 한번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하던데.
예. 지난 올림픽 때 한국을 방문했던 펜스 부통령이 오랫동안 정치인을 했었는데 이천이 년에 정치인 시절에 어디 언론 매체와 인터뷰를 했는데 자신은 부인을 제외하고는 어떤 여성과도 단둘이 식사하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가 화제가 돼서 이제 펜스룰이라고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뭐 아까 뭐 이영키께서 말씀하셨습니다만 저도 사실은 오래전부터 어, 기자분들, 그다음에 교수분들, 학생들과 만날 때 단 둘이 식사하거나 술 마신 적은 없습니다. 전부 복수로 만나거나 다수가 같이 함께 하는 것을 개인적인 룰로 삼고 있습니다.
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적했던 안희정 전 지사 오늘 오후 세 시에 입을 엽니다. 기자회견을 갖는데요. 먼저 안희정 전 지사에 대해서 도민들 어제 채널에이 취재진이 만나봤는데 이렇게 얘기하더군요. 들어보시죠.
그렇게 꼭꼭 숨어 있지 말고 차라리 그냥 나오셔서 <laughs> 뭐 사과를 하시든지 그런 저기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인터뷰.
일단 나와서 사람들한테 좀 사과 좀 하고 국민들한테 사과하고 법의 심판을 받아야겠죠.
김병민 박사, 그러니까 많은 도민들도 일단 나와서 직접 사과해라.
네. 네, 얼굴을 보이는 게 국민과 도민에 대한 어, 도리이고 예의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오늘 오후 세 시에 충남도청에서 브리핑을 열고 기자회견을 가진다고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 재판 과정들이 염두에 두고 변호사들을 선임해 놓은 상황이라 어떤 입장과 메시지를 밝힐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아마도 피해자에 대한 사과 그리고 본인을 지지해줬던 지지자와 국민께 대한 사과 정도가 있을 것 같고, 여기에 대한 사실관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는 과정들이 과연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 여기에 대해 이제 김지은 씨가 받게 되는 이 차 피해가 없어야 된다라고 지금 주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늘 얘기했지만 법적 다툼을 만약에 고려하고 있다라면은 김지은 씨에게 이 차 피해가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떤 입장인지 우리가 주목해야 되고, 어제 또 굉장히 어, 놀라운 대목 중에 하나는 우리가 이제 안희정 전 지사의 첫 번째 있었던 김지은 씨의 이 미투 내용을 보게 되건데, 경선 이후에 일어났던 네 차례의 성폭행이 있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어저께 놀라운 거는 또 다른 피해자가 있었는데, 이 또 다른 피해자 같은 경우는 그 뜨거웠던 지난 대통령 선거 경선 과정에도 이와 같은 일이 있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 터라 과연 이 부분까지 안희정 전 지사가 어떤 해명을 하게 될지 굉장히 주목이 됩니다.
네, 지금 보면 이제 안희정 전 지사한테 또 성폭행을 당했다라고 주장하는 분이 한 분이 더 나타났죠. 그래서 확인을 해봤는데 전국 성폭력 상담소 협의회 대표가 이렇게 확인을 해줬습니다. 이 사람이 김지은 씨 보도 다음 날인 육 일에 신고를 했다. 그 신고를 해서 접수를 받았다. 그래서 이 피해자라는 분이 언론사의 얼굴을 공개하는 걸 원하지 않았고, 그다음에 피해 사실만 알렸는데 본인의 뜻이었다. 그래서 오늘 중으로 이 전성협의 도움을 받아서 변호인단을 꾸리고 조만간 고소장을 낼 것이다. 이렇게 확인을 해준 상황입니다.
그러니까는 오늘이 될지 아니 이르면 오늘 또 뭐 내일이 될 수 있고요.
그렇죠.
또 고소장을 접수한다고 하니까 특히나 피해자가 또 얼굴이나 여러 가지 그 본인 신변에 노출되는 걸 원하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차분히 고소장이 접수되거나 하면은 관련된 내용을 어 다시 저희가 좀 어 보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희정 지사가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도 오늘 입장을 밝힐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 더 물어볼게요. 박민혁 차장.
네네, 네.
보면은 안희정 지사가 계속 측근들하고 연락하면서 오늘 기자회견 준비한 걸로 알려지고 있죠.
네. 네, 그래서 이제 기자회견을 준비하고 있는데, 어, 그냥 제, 제 단순한 예측인데, 이 두, 두 번째 피해자분이 나타나서 이 기자회견이 정상대로 원래 예정대로 할지, 아니면 조금 더 늦출지.
네.
왜냐면 이 두 번째 피해자가 어떤 얘기를 할지에 따라서 또 해명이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것마저 보고 해명을 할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오늘 오후에 하는 걸로 돼 있어요. 이 도청에서 하는 걸로 돼 있는데, 어, 내용은 아직 밝혀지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일단 사과하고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사과를 했고 피해자한테 직접 사과를 했는데 법적인 대응 준비를 하는 거 아니냐라는 게 여러 군데에서 정황이 좀 잡히는 게, 마포에 이제 싱크탱크로 썼던 사무실에 뭐 어제 새벽인가요?
네.
이 집, 관련 자료들을 모두 어, 빼내는 모습이 포착이 됐어요.
책자랑 오늘 동아일보에도 지면 사진이 찍혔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게 그 사무실에 있는 모든 뭐 내용물들을 다른 데로 옮기는 작업하는 것이 이제 언론의 사진에 포착이 됐는데, 이런 것들을 미뤄봤을 때 법적 대응에 대한 준비를 시작한 거 아니냐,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 가지로 지금 동아일보에 지금 찍힌, 네,
네, 저 사진입니다. 저게 이제 오전 일곱 시에 가봤더니 저렇게 두 명의 일하는 분들이 오 층인가 그렇게 돼 있는데 트럭에 저런 자료들을 갖다가 옮겨서 어딘가를 갖고, 그렇죠.
오른쪽 사진이 옮기는 사진이고요.
옮, 옮, 옮겨놓은 사진이죠.
더 좋은 민주주의 사진이, 그 연구소 사진이고, 왼쪽 같은 경우는 지금 압수수색 현장을 지금 포착한 사진으로 제가 지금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오른쪽이 바로 더 좋은 민주주의 연구소에서 책을 지금 이동하는 트럭을 잡은 모습입니다.
네.
근데 오늘도요, 공교롭게도요, 안희정 지사가 이 메시지를 밝히는 오늘 이날이 제가 아까 소개드렸죠.
네.
세계 여성의 날이에요.
예, 세계 여성의 날입니다. 그래서 하필 오늘 메시지를 발표하기로 한 것에 이제 어떤 어, 의의를 담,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세계 여성의 날인 것을 모르고 오늘 기자회견을 잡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세계 여성의 날인 만큼 저는 그 기, 안희정 지사에게 그 지지자들이 품었던 기대만큼의 그런 메시지가 나올 것을 굉장히 좀 고대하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본인이 어떤 구체적인 사실관계에 대해서 변명을 할 것이라면요. 그거는 법정에서 변호사와 함께 하는 것이 타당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요. 일단은 이제 물론 이제 사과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거에 대한 진정성에 대한 논란은 계속해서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보통 사과를 하는 사람들이 뭐 단순히 뭐 내 잘못이다, 뭐 유감스럽다 이렇게 뭐 이야기를 하고 구체적인 사실을 적시하지 않을 경우에는 진정성이 없다라는 비판이 계속해서 이어지지 않을 수 없거든요. 하지만 만약에 정말로 이거 이제 법정에 가서 다투는 그 권리 자체는 우리가 부인할 수는 없죠. 그럴 것이라면 최소한 오늘 세계 여성의 날만큼은 어떤 그런 여성들의 인권에 맞춰진, 초점이 맞춰진 그런 메시지가 나오기만을 간절히 바랍니다.
네.
저는 안희정 지사 사건을 보면서 그동안 우리나라 정, 정계, 정치계의 아, 이른바 정치인에 대한 검증 시스템이 너무 없지 않았는가. 물론 이제 그 속마음이나 내밀한 사생활을 알 수는 없는 것입니다만, 그래도 충분히 주의라든지 그다음에 그분들의 인간관계를 통해서 그런 것들을 걸을 수 있는 좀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두 번 재선의 충남도지사를 지냈고, 그다음에 작년에는 유력한 여권의 그 대선 후보까지 올랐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일약 정치적인 거물이 됐던 저 안희정 지사가 실제로는 금년, 작년, 그다음에 대선 후보 기간에도 저렇게 말도 안 되는 엄청난 일이 만약에 논란 속에 빚어졌다 한다면 그것은 실제로 그때는 막 대선 후보로 도약했던 시기 아닙니까? 그 시기에 다른 이면에서는 그런 일이 벌어졌다고 한다면 이것은 정말 우리가 정치인에 대한 평가나 정치에 대한 모니터링이나 어떤 이 검증에 대해서 우리 국민 스스로도 또 언론도 그다음에 정치계 전반도 우리가 너무 취약했던 거 아닌가라는 개인적인 반성이 좀 듭니다.
네.
그만큼 배신감이 큰 거고요.